할렐루야. 오늘은 스승의 주일입니다. 그래서 스승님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이게 두 장이구나.
오늘 스승의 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려고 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는 아름다운 우리 사랑의 교회가 되도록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로서 내리사 우리 마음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나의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전과 나중 계신 주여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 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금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요한복음 말씀을 봅니다. 13장. 요한복음 13장
13장
169페이지. 신약성경 169페이지
13장
13장 12절부터 15절까지.
신약 성경 요한이에요?
요한복음 169페이지.
13장에
13장
몇 절에?
12절.
12절. 그들의
예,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그러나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스승에 대한 감사의 시간을 오늘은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첫째로 스승은 바르게 이끌어주고 가르쳐주는 소중하신 분들입니다.
무엇을 하든 배우고 자라기 위해서는 가르쳐주는 스승님이 계셔야 합니다. 모든 사람은 친구 아니면 스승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친구는 위로하라고 보내주신 사람이고 스승은 가르침을 받으라고 보내주신 사람들입니다. 둘 다 삶의 동반자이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귀한 존재들이 될 수 있죠. 스승이 스스로를 이긴 사람이라면 스승은 자기를 이기고 극복한 존재이기 때문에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시편 141편의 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의인이 사랑의 매로 나를 쳐서 나를 꾸짖게 해주시고 악인들에게 대접받는 일이 없게 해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자, 악인이 대접해주는 건 그 사람을 뭔가를 이용해 먹으려고 속여 먹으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의인은 나를 도와주고 올바로 바로 잡아주는 그런 축복된 사람들이라는 거죠. 스승에게 있어서 이 권위는 제자들이 세워드려야 되는 거예요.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없애고 나면은 어떻게 됩니까? 스승에 대한 존경심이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에게 있어서 어떤 그 스승이 됐든 스승이 되려면 스스로가 스승이 될 만한 실력과 자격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스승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스승이 된다는 것은 제자들에게 무엇인가를 가르쳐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가르치려면 올바른 실력과 올바른 자격과 그것이 정말 올바른 것을 습득해서 완숙되어 있으셔야만이 가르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는 확고하게 따라야 할 권위 있는 스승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 예수님은 자신을 선생 또는 주인이라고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셔요. 근데 그래, 내가 너희의 선생이고 너희의 주인이야. 그러면 내가 한 대로 너희도 따라해. 명령을 하신 거예요. 지시를 하신 겁니다. 그렇죠? 선생이자 주인이 되는 우리 예수님이 하라고 했으니까 해야 되는데 어느 정도의 제자가 되는 것이 좋을까? 어느 정도의 제자가 돼야 될까요? 스승을 능가하려면 스승보다 더 잘해야 되겠죠. 할렐루야.
아멘.
더 겸손하고 더 실력을 높이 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다는 것이죠. 자, <coughs> 그 다음에 <coughs> 세 번째로 예수님은 요즘 흔히 젊은이들이 말하는 꼰대가 아니에요. 꼰대는 그 아버지를 빗대어 하는 말, 혹은 아버지 친구, 혹은 나이 먹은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된 행동을 한다거나 올바른 행동이지만 젊은이들이 듣기 싫은 말을 할 때 꼰대라고 하죠. 근데 예수님은 그런 꼰대가 아니죠. 예수님은 멋진 카리스마를 가지고 어느 사람들에게 다가갔느냐. 사람들이 가장 이렇게 천하게 여기는 창녀, 또 간음하는 여자들, 일부러 남자를 이렇게 탐하는 여자들, 그 다음에 1급 죄인인 세리들, 돈에 미쳐 있어서 동족의 혈세를 빨아먹고 세금을 걷어내는 세리들을 찾아가셨어요. 그리고 안 되는 사람들, 만나서는 안 되는 문둥병자, 혈루병자, 각종 그 어떤 전염병에 가까운 어떤 아주 바이러스에 감염된 아주 안 좋은 그런 분들일 수도 있는데, 그런 분들을 경계의 벽을 허물고 그들에게 나아가서 그들을 어떻게 합니까? 자유함을 주고 질병을 치료하는, 그리고 마지막에 제자들에게 그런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야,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마 하고 발을 씻어주는 거예요. 제자들은 무슨 영문인지 몰랐지만 발을 씻김을 당했어요. 그리고 나서 설명을 들은 거죠. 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옆으로 쫓아와서 뭐라고 합니까? 아, 예수님이 왕이 되면 우리를 뭐 국방부 장관, 뭐 총리직 뭐 이런 거 하나씩 주십시오. 이런 식으로 예수님한테 부탁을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laughs> 화를 내시죠. 예수님은 그런 세상의 왕으로 오신 게 아니기 때문에 참 제자들이 그렇게 많은 시간들을 따라다니면서도 많은 걸 보면서도 예수님이 왜 와서 무엇을 하는지를 진실로 깨닫지를 못하고 계신 거예요. 자, 네 번째로는 창조적인 스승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삶과 세상을 만들어 가길 원하는 게 스승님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 예수님은 새로운 그 세상을 만들어 가도록 가르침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명에 대한 확신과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목표를 향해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나아가는 추진력을 통해서 어려움이 있어도 그걸 돌파해내는 힘과 담대함, 그 사랑, 모든 이들을 이렇게 대해서 열려있는 개방적인 친화력, 편견을 깨트리고 편견을 넘어서는 포용력, 죄에 대해서는 단호하게 죄지면 안 돼. 죄인에 대해서는 내가 예수님한테 용서받았으니까 나도 용서해야 돼 라고 가르치고, 아버지를 향해서는 겸손하게 기도하는 모습, 그리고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 위해서 하루하루 일과를 마치고 나면 늘 산으로 가서 기도하면서 하루의 일과를 점검하신 예수님처럼 내가 오늘 하루 무엇을 하고 살았는가, 오늘 주일 예배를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가서 드렸는가, 이런 걸 생각하면서 나의 하루를 점검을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리고 반성을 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하루 예배를 드리면서 어떤 마음이었는가, 내가 잘못된 마음과 생각은 없었는가, 응? 예배 드리고 와서 잠자기 전까지 내가 무엇인가 잘못한 것은 없는가, 이런 부분들을 살펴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학이시습지 불영열호라고 하는데, 배우고 때때로 익히면 기쁘지 아니한가. 배우고 익히고 기뻐하고 스승을 따라가는 저와 성도들이 되어야 됩니다. 즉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결론은 말씀은 우리의 스승 되신, 참 스승 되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이 오늘의 주제인데, 자, 과연 참된 스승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어느 정도 따라가야 돼요? 예수님이 하신 것 이상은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시간이 나면 발도 씻겨주고 사람들, 그리고 도움도 주고 복음도 전해주고 용서도 해주고, 이런 부분적인 모든 부분들을 잘 하려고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모든 걸 다 잘하면 좋겠지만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잘 하려고 노력할 수는 있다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예, 그래서 예수님의 그 하신 것보다 더 많이 더 잘하려고 노력하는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뜻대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귀한 사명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만유의 주재 존귀하신 예수 인자가 되신 하나님, 나 사모하여 영원히 섬기 내 영광 되신 주로다.
화려한 동산 무성한 저 수목 다 아름답고 묘하나 순결한 예수 더 아름다워 봄 같은 기쁨 주시네. 광명한 해와 명랑한 저 달빛 수많은 별들 빛이 나 주 예수 빛은 더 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예물을 드리며 깊은 은혜에 감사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하루의 남은 시간도 지키시고 복된 주일 삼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신께 영생무궁하기까지 영광을 돌리세. 영광을 돌리세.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도우시고 인도하심이 함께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